강남역에 있는 공장식 피부과에서 턱수염 레이저 제모 10회 받은 찐 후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수염이 많은 타입은 아닌데요. 멋있게 나는 게 아니라 환관처럼 인중에 얍실하게 나는 게 보기 싫더라고요. 그렇다고 면도를 하루라도 안 하면 지저분해 보이는 데다가 까먹고 안 한 날에는 자꾸 손으로 뽑는 습관이 있어서 그냥 아예 제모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동네에서 알아봤는데 3회에 21만원이더라고요. 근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강남역에 5회에 15만원 하는 곳이 있어서 바로 가봤더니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곳인가 보다 하고 상담을 받았어요. 제가 받은 턱수염 레이저 제모 기계는 아포지 플러스로 상담실장이 5회만 받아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30 얼마짜리 정액권을 끊으면 50만원을 쓸 수 있다길래 혹해서 결제했어요. 정액권으로 점 빼거나 다른 미용 시술도 받을 수 있다고 하길래 저렴한 비용으로 다른 시술도 받아볼 생각이었죠. 그렇게 턱수염 레이저 제모 5회 시술을 받았는데 시술 시간은 마취가 15분 정도 걸리고 실제 레이저 쏘는 시간은 한 30초 정도밖에 안 돼요. 통증은 마취도 한 데다 레이저도 몇 번 안 쏴서 아플 게 딱히 없었어요. 한쪽 볼당 기껏해야 레이저 5번 쐈나? 턱도 촘촘하게 하는 게 아니라 띄엄띄엄 10번 정도만 할 뿐 이 정도로 제모가 될까 싶을 만큼 순식간에 끝났거든요. 근데 역시나 5회가 끝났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더라고요. 의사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니까 말할 시간조차 없어서 데스크에다가 효과가 없다고 말하니까 그제서야 10회는 받아야 효과 볼 거라고 말을 바꾸더라고요. 별로 믿음은 안 갔지만 어차피 정액권 끊어놓은 거 쓸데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한 번 더 속는 셈 치고 5회를 더 받았어요. 직원한테 의사랑 얘기 좀 하고 싶다고 미리 말해놓고 5회를 받았는데도 전혀 달라진 게 없다, 꼼꼼하게 좀 해달라고 말했는데 별 대꾸도 없고 레이저 횟수나 쏘는 간격이 달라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 돈 날렸다는 생각만 들고 이런 공장식 피부과는 절대 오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환불 받으려면 손해보는 게 커서 그냥 10회까지 시술을 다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달라진 건 없더라고요. 결과적으로 돈과 시간만 허공에 날린 기분이에요. 공장식 피부과는 절대 가면 안 되겠구나라는 결론만 얻었죠.
Before 모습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쪽 인중 가운데 부분 이쪽은 그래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끝쪽은 없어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숱이 조금 적어지기는 했고, 근데 여기나 이 턱수염 부분은 거의 달라진 게 없어요. 이쪽이 조금 비어 보이는데 여기는 제가 손으로 면도를 안 하고 나간 날에는 손으로 많이 뜯거든요. 그래서 없어진 거지 제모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면 이쪽도 골고루 잘 됐어야 되는데 이쪽은 그대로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만 좀 듬성듬성 돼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오히려 손으로 뜯는 게 더 제모가 많이 됐다. 그래서 제 결론은 레이저 제모 거의 효과 없다입니다.